매주 금요일 명동에서 중국 대사관 앞에서 멸공 페스티벌 하고 있는데 그 소식 좀 전해 주실까요?
예. 대통령께서 계속 담화문에서 말씀하신 게 반국가 세력, 주권 침탈 세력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마지막 최후 진술까지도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한민국은 어쨌든 지금 하이브리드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
네. 음.
중국의 어떤 전방위적인 침략에 노출돼 있는 상태다. 이런 부분을 국민들에게 좀 공감대를 좀 더 형성을 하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많은 분들이 이미 중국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감정은 있지만 왜 우리가 중국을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거나 혐오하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네.
대통령께서 체포가 되시기 전까지는 저도 한남동에다가 체포가 되신 이후에 뭐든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중국 대사관 앞에서 집회를 하게 된 거고요.
어.
핵심은 저희가 명동 중국 대사관을 둘러싸고 행진을 합니다.
음.
에스엔에스에서 뭐 일본어, 뭐 외국어, 대만 한자를 쓰니까 한자로도 그렇고 전 세계가 We are the world입니다. 한 나라만 빼놓고 모든 나라가 다 같이 No China CCP out을 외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